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 그랜드 농원에서 사온 아이들 언박싱 하려고 합니다. 우리 다육맘들이 휴지 푸르는 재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아직까지는 휴지 푸르는 그런 재미는 없지만 우리 다육맘들에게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소개하면서 힐링을 한답니다. 오늘은 제가 데리고 온 아이들 우리 다육맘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두 아이는요, 홍매화예요. 우리 다육맘들이 항상 홍매화 홍매화 하는데 제가 갈 때마다 이 홍매화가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렇게 홍매화 두 포트 데리고 왔는데요. 목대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홍매화 두 포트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 러블리 로즈예요. 러블리 로즈가 제가 집에 러블리 로즈가 있는데요. 러블리 로즈가 이번에 갔더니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정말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세 포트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세 포트, 여기까지 세 포트. 그 다음에 요거는요, 먼로예요. 먼로. 근데 먼로도 뭐 오렌지 먼로도 있고 여러 가지 먼로가 있는데요. 잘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먼로도 두 포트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요거 다 천원의 행복에서 이렇게 두 포트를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먼로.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뭔지 아세요? 요게 시에라라는 그런 아이인데요. 요 앞 입장이 너무너무 예쁘게 생기고요. 이렇게 촘촘하게 색깔도 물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목둘레로 이렇게 예쁜 아가들이 이렇게 달박달박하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 제가 시에라 두 포트 이렇게 아이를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요, 실버스타예요. 실버스타. 이름이 멋지고요. 여기 안에 있는 요 긴 요 뾰족뾰족한 그 잎장이 너무너무 매력적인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요거 실버스타 한 포트 데리고 왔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다육맘님들 한번 맞춰보세요. 이게 뭘까요? 네, 이거 런요니예요. 예, 런요니가 잎장도 튼튼하고요. 그 다음에 목대도 너무너무 좋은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런요니가 물들면 굉장히 예쁘다고 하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 포트를 데리고 왔답니다. 그래서 런요니 두 포트, 줄 자리가 없네요. 아이고, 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데리고 왔는데 요거는 여기가 하월시아 자옥로예요. 이게 자주색으로 바뀐다 해가지고 자옥로 같은데요. 이렇게 자옥로도 1,000원 주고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소인제예요. 소인제 금은 아니고요. 이게 소인제인데요. 제가 소인제 제가 지난번에 유적국 너무너무 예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유적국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 포트 데리고 와서 요거 합식해서 심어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두 포트 아이 데리고 왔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몇 아이를 이렇게 제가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다육맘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제가 요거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담아 보았습니다. 오늘도 다담다육 이야기 영상을 봐주신 우리 다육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번에 분갈이 영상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